올해 사월 프랑스 파리에서 세계가 함께 기억해야 할 유산으로 인정받은 제주 사삼 기록물. 사삼 영령에게 가장 먼저 인증서를 올리며 등재 사실을 고합니다. 올해는 제주가 세계 평화의 섬으로 지정된 지 이십 년이 되는 해. 세계 기록유산 등재를 계기로 사삼의 완전한 해결을 위한 여러 가지 후속 조치도 속도를 낼 것으로 보입니다. 만 사천여 건 자료를 담을 사삼 기록관 건립을 추진하는 제주도는 앞으로 정부로부터 관련 예산 이백구십오억 원을 확보해 오는 이천삼십 년 완공하겠다는 목표입니다. 이를 위해 건립 시기와 위치, 규모 등 밑그림을 그릴 기본 계획 용역비 이억 원을 내년 예산안에 반영해달라고 정부에 요청했습니다. 군사재판 수형인 명예회복과 사삼 특별법 개정, 가족관계 등록 정정까지 화해와 상생, 평화와 인권의 가치를 알리는 제주 사삼의 완전한 해결을 위한 발걸음도 한 발짝 더 나아갔습니다.